기억이 나요.
극대극소 기억나요? 그래프 형태만 기억나면 돼요. 기억나는 것 같아? 오케이. 자, 그러면 극대극소 관련해서 잘했네. 오케이. 자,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원래 증감표 그려야 되잖아요. 서술형이 아니면 굳이 증감표를 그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래프를 그리세요. 간단하게 올라가는 그래프, 내려가는 그래프 확인할 수 있잖아. 그치? 네. 자, f'x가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우리는 그래프 그릴 때 항상 미분 먼저 하잖아. 맞죠? 미분해서 0이다 라고 정리해서 인수분해해서 0이 되는 거 찾아요. 그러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이렇게 해가지고 0 해서 x값 찾죠? 네, 그럼 x값이 마이너스 3하고 1 나오죠. 1. 그럼 여기서는 증감표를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증감표를 그리지 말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잖아요. 맞죠? 그럼 그래프가 올라가는 그래프가 돼야 돼요. 오케이, 그럼 3차 함수 그래프가 올라가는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꺾여. 꺾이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항상 0이에요. 맞죠? 접선의 기울기가 0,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3하고 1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3, 컴마 얼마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기는 1, 얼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꺾이는 점을 극대라고 얘기해요. 네, 극대 또는 극대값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내려오는 것을 극소라고 얘기합니다. 오케이, 여기가 극대, 여기가 극소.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프 안에서 정리를 다 마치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3일 때가 극대고 1일 때가 극소니까 문제에서 극대값이 얼마라고 했냐면 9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3,9를 지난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f'x를 적분해서 우리가 fx를 구합니다. 3분의 1, 뭐 x세제곱, x제곱 이렇게 구하겠죠? 적분상수 c 이렇게 정리하겠죠? 여기다가 나와 있는 좌표 마이너스 3,9를 대입합니다. f-3 이렇게. 그럼 대입하면 c 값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마이너스 27에다가 뭐 이렇게 돼서 플러스 9 돼서 없어지네요. C 했더니 9 나온대요. C 0이네요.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C가 0이 됩니다. 그러면 fx가 완성이 됐어. 그럼 여기서 극소값 구하래요. 그럼 당연히 요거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결론은 f1이 얼마냐 물어보는 문제랑 똑같은 거야. 무슨 말인지 되시죠? prime이 0이 되는 x값을 그려서 증감표를 하지 말고, 만약에 서술형이면 아마 증감표 그리라고 할 수도 있어. 네, 서술형이 아니면 빠르게 정리하셔서 그래프 모양을 정리하고 극대극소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오케이. 밑에 그래프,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수환이 우선 189번까지만 풀고 2단계는 같이 할게요. 친구 유형 한 개만 더 하고 나서. 그래서 정윤이 계산을 조금 빨리빨리 해야 돼. 왜냐면 기말고사는 정적분도 있고 계산할 게 너무 많아요. 계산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계산을 조금 빠르게 하셔야 해요. 기말이 조금 더 어렵습니다. 공부 많이 하셔야 해요. 훨씬 활용이 많이 되는 파트라서 적분이 들어가면. 거의 다 푸셨죠? 너무 오래 푸는 거 아닙니까? 응? 그거 한 문제만 더 하면 끝이야? 어. 나머지도 한 개 더 할 거야? <laughs> 그래요. 한번 생각해봐. 마무리까지 한다는 얘기지? 24번까지? 그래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니. 저 하나 계산이 자꾸 틀리는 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응? 헷갈리겠다, 이거는. 오케이. 이제 수환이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모르는 건 아닌데 내가 계산이 틀렸겠지? 수환이. 너무 급하게 풀려고 하지 말고 한 번에 맞으려고 해야 돼. 한 번에. 조금 좀 계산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한 번에 맞아야 돼. 한 번에. 그렇게 이제 연습해 가야 돼. 수환이. 계산이 틀리면 안 되니까.
수환이는 계산이 느리진 않아. 네 계산이 잘해. 근데 이제 틀리지만 않으면 돼, 수환아. 특히 이제 적분하다 보면 분수가 많이 나온다.
아, 4시 45분까지.
아니요.
아니라고요?
4시 50분까지.
그러니까 그 시간 안에 이걸 다 끝내야 돼요.
그러려고 했죠.
빨리
<laughs> 그래서 우선은 1단계는 앞에서 이제 했던 거 반복이니까 연습 문제. 쌤이랑 원래는 2단계부터 조금 생각하는 문제 풀면서 좀 정리를 두 번째 시간에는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처음 배우는 거니까. 뒤에 친구는 우리는 적분까지 다 했거든요. 정적분까지. 한번 쭉 돌아가지고. 그래도 이제 다시 배우는 건데 애들이 이제 가물가물하겠지, 생각이.
네,
계산이 안 돼?
못 푸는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왜 적분했어, 쌤이 미분을 그냥 하랬는데, 일로 와. 쓸데없는 짓 하고 있었어. 야, 그냥 이거 어차피 우리가 봐봐. 극대 극소를 정리하려면 그래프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프라임이 0이잖아요.
네.
그래서 쌤이 프라임이 그대로 0인 거 정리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저기서는 이미 식이 프라임이 나와 있는 거고 여기서는 프라임이 안 나와 있네. 프라임을 먼저 구해야 돼요. 그럼 양변을 미분해야죠. 그럼 이 식을 그대로 이거. 그럼 얘가 0이 되는 x값을 정리할 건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문제는 나와 있잖아. x가 얼마일 때?
네.
4일 때 극소를 갖는다는 건 4일 때 f'4가 0이란 얘기죠. 그럼 여기다 4를 넣으면 0이잖아. a를 먼저 구해야지.
아,
무슨 말인지 됐어, 안 됐어?
네.
네. 극대 극소를 갖는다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이란 얘기죠.
네.
무슨 말인지 했어? 네. 극대 극소 점에서는 항상 프라임이 0이에요.
그래서 쌤이 여기 접선의 기울기 0이다, 0이다 지금 표시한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0이다. 그럼 극대 극소 x값이 나와 있으면 그걸 대입하면 프라임 값이 0이 된다. 그럼 프라임식에 모르는 문자가 있으면 그걸 먼저 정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적분. 모르는 게 없어야지 적분을 하지. 그래가지고 모르는 문자가 계속 있어가지고 풀고 있었구나. 그렇지. 마이너스 24인데 또 26이라고 썼네.
네.
정윤이 안 되겠어. 48에서 24를 뺀대. 어떻게 해요? 26이냐 24지. 일로 와. 정신 안 차려.
여지가 있는 그 선생님 말씀을.
그런가? 그래요. 계산이 틀리면 안 돼. 계산이 기본인데. 계속 풀다 보면은 하루에 막 두 장씩, 두 장씩 풀어야 돼. 두 장씩 하루에. 매일매일. 수학을 매일매일 해야 돼. 점수를 올리려면. 아마 객관식이 없어가지고 더 어렵게 느껴졌을 수 있어. 객관식을 쌤이 다 없애버렸거든. 주관식으로 바꿔가지고. 근데 주관식으로 풀어야지 이게 자기 정확한 자기 실력이 나오는 거라. 그렇지.
정윤아, 일찍 안 가도 되지? 어? 그러면 30분 더 문제풀이 하고 가. 응? 오케이. 소환이 정비례하는 것도 생각 안 나죠? 어. 접선의 기울기면 애가 f'x잖아요. 근데 f'x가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잖아. 가 이거에 정비례한대요. 그러면 우리가 비례상수라는 게 있어요. 그냥 문자를 아무거나 넣으면 돼요. 뭐 k로 놓든 a로 놓든. 네. 그러니까 정비례한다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정비례함수 y는 ax 이게 정비례거든요. 그때 a를 비례상수라고 얘기해요. 그런 것처럼 f'x는 이거에 정비례하잖아. 이게 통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에 비례상수가 들어가는 거야. 이해가 됐어? 그런 개념이 또 새롭게 있으니까. 그렇지. 얼마죠? A는 마이너스 6. 어디? 극소가 맞았나? 극대 구하는 건데?
네.
극대값 구하는 거 아니야? 문제에서?
저 극대값 구한 거예요.
극대값 구한 거야?
아, 어떻게
플러스 28 아니야? 아, 플러스 2, 어?
플러스
왜 마이너스 28이 나왔지? 여기 마이너스죠? 여기 마이너스죠?
네. 아,
그럼 어디가 부호가 틀렸나 본데요?
마이너스 216을 216으로
응? 아닌데, 그래도 답이 틀린데?
그러면 또 중간에 계산 실수를 했나 봐요.
X 세제곱, a가 마이너스 6이지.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24x. 어쨌든 여기서 계산을 실수하긴 했는데, 여기 뭐라고 썼어? 24x잖아.
네.
상수값은 8이 나왔어? 잘했고. 마이너스 6. A는 마이너스 6 맞는데. 아, 왜 A를 넣었어? 왜 마이너스 6을 했어? 여기가 왜 A야?
그냥 A,
아, 인수분해를 다시 했어? A에다 마이너스 6을 넣고 인수분해를 다시 해야지.
어,
0이 되는 걸 찾을 건데 거기가 왜 A입니까?
A에서의 극대값이 0 같거든요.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일로 와.
어? 너 진짜 혼날래? 정윤이? 어? 이게 안 되겠네. 어? 너희 한 시간씩 남아서 공부하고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너. 너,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응? 이렇게. 오케이. 잘했고. 오케이. 잘했어. 수환이. 안 될 것 같은데. 수환이 마저 그냥 풀고 있어. 오케이. 학교 프린트도 앞에 복습해 왔어?
네.
응. 다시 프라임이 0이 되는 거 찾아야 돼. A를 집어넣고. 알았어. 으흐. 그래, 처음이니까 쌤이. 앞에는 기본적인 건 다 맞았고. 그리고 이제 시간 안에만 네가 잘 풀면 되는데. <gasps> 7번 객관식 이걸 틀리다니. 왜 이거 기역, 니은, 디귿 고르는 거 왜 안 했어? 옳은 거를 고르라고 했는데 답을 안 골랐네? 오케이, 잘했네. 밑에 건 골랐는데? 잘했고. 답이 안 나왔어. 이럴 수가. 어, 좌표까지 다 PQ 다 구했는데? PQ 다 구했는데 왜 안 했지?
계산, 안에 루트가 있으면 똑같은 거를 구하는 거지,
아, 정리를 못해서, 식은 다 구해놓고서 정리를 못해서 못했구나.
자, 식은 정리. 그러니까 서술형이면 점수를 받을 텐데 객관식이니까 이렇게 하면 답이 다 틀리게 되는 거잖아. 그치? 아, 안타까운데. 14번도 맞아야 되는 건데. 15번. 잘했고. 16번. 16번, 17번. 8번. 9번부터는 쉬우니까 4 맞았고 맞았고. 오, 맞았고. 기본적인 건 그래도 다 맞았네요. 오, 잘했고. 네.
극대값이 28이라고요.
그렇죠. 다시 잘 정리했어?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틀린지 너는 푸는 거를 봐야 되는구나. 눈으로 쌤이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되네. 이럴 수가.
근데 그거는 이거를 인수분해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인수분해하는 거지. 그래서 3으로 나눴어? 그렇지, 마이너스 4 플러스 2죠.
네.
너 진짜 안 되겠네. <laughs> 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해야죠. 그러니까. 아, 이 자식.
밥을 안 먹고 와서.
아, 영양이 지금 머리로 안 가는 건가요? <laughs> 어? 머리로 안 가는 거야, 지금? 그럼 아주 큰일인데. 아유. 이상한. 죽겠네. 아니.